국민체육진흥공단과 함께하는 국민체력100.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MC를 맡은 이슬재 느낌 있는 남자 코미디언 유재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시안게임 축구 한일 결승전 못지않은 엄청난 축구 빅매치가 열린다고 해서 저는 이곳 송파 올림픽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 출전할지 지금 바로 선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 나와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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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뭐야? 잠깐만요. 아니, 소림 축구단 아니에요, 혹시? 다들 날라서 오셨습니다.
네. 아니, 저희 이제 들어갈게요.
네,
에너지 다 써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점핑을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사실 엄청난 분들이 와주셨어요.
네.
요즘 골 좀 때리시는 분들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네, 저희는요, FC 개벤저스의 저는 공격수 오나오딩요
네.
예!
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조혜태 선배의 뒤를 이어가지고 깜짝 활약을 했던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네네. 네.
요!
저 이제 허태라고 하죠, 허태.
검인선!
두 개의 심장 멈추지 않는 에너지 적도와 김혜선입니다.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맞붙을 상대 누구일지 한번 나미 씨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살짝 제가 듣기로는요, 국민체력 100에서 좀 골 좀 때리는 분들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 맞습니다.
맞아요?
골 좀 제대로 때리는 분들을 저희가 섭외를 했거든요.
네.
과연 어떤 분들인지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FC 개벤저스에게 도전장을 내민 분들 나와주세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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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잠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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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점프를 얼마나 하는 거야?
의식했어, 그치? 의식하셨어.
준비했어.
안녕하세요. 저희 국민체력백을 대표해서 FC 처방저스 골 넣는 골키퍼 고병지 고태현이라고 합니다.
멋있다.
절대 뚫을 수 없는 통곡의 벽 수비수 최홍열입니다.
대박, 대박.
타고난 공격 본능의 공격수 윤혜옥입니다.
와, 에너지. 오, 좋다.
우와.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서 몸풀기 체력 측정부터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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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저기까지 이렇게 가자.
체력 측정을 마쳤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해보신 소감 어떻게 되세요? 나미님.
진이 다 빠지고요. 그리고 또 자꾸 이 목에서 피맛이 계속 나는데 기분 탓인가요?
네,
아니면 저만 그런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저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저도 지금 약간 오랜만에 목으로 쇠질한 느낌이에요.
네. 아, 그쵸. 네, 네.
뭐로 세지? 아니, 혜선 씨는 어떠셨어요?
아, 저는 뭔가 축구 한 판 뛴 느낌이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약간 나에 대한 그 싸움, 내 자신과의 싸움을 했던 것 같고.
나 자신감
허민 씨는 어떠셨어요?
저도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런 내 체력이 지금 어느 수준인가라는 거를 좀 측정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근데 너무 힘들어.
힘들지, 힘들지.
아, 체력이 많이 나빠졌어.
그러면 지금부터 체력 테스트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1등은 깨고 김혜선 씨!
감사합니다.
허미님 1등.
와, 진짜? 야, 대박이다.
자, 체력 인증서 2등급이 나오셨으니까 엄청
안경이 좋았나 보다.
우와.
체력 좋으신 거예요.
대박!
아, 등급이 나와요.
네, 등급이.
이거 다 나오네.
네, 저희가 한 가지 좋은 거를 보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6가지 종목이 고루 좋아야 등급이 잘 나옵니다. 네, 허미님은 체력이 전반적으로 다 좋게 나오셔서 네, 2등급이 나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와, 진짜 좋다. 아니, 저 꼴찌는 얘기하지 마세요.
자, 이제 메인 이벤트죠.
아, 제발 꼴찌 나가게 해주세요.
과연 우리 개벤저스, 자, 꼴찌는 누구인가요?
아, 안 돼, 안 돼. 나 좋게만 한 말이야.
아, 꼴찌는 아니요. 그런 얘기.
자, 오나미님.
내가 전해줄게. 내가 전해줄게. 빨리 주세요.
<laughs>
나미님이
네, 오나미님이 참가증.
참가증 나왔네요. 참가증. 체력 인증서.
뭐야, 왜 나만 참가증이에요?
와.
김혜선님은 3등급 나오셨습니다.
아, 등급이 없으세요, 나미님은?
와.
아, 왜 나 등급이 없어요?
이야.
나 뭐라도 주세요.
대박이다.
이게 체력이 하나 막 떨어지는 종목이 있으면 아까 이제 심폐지구력 할 때 네, 악력은 좋으셨지만 심폐지구력이 너무 떨어지셔서
악력 좋았잖아요. 네.
아하.
그래서 참가증이 나오셨어요. 심폐지구력을 좀 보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해본 체력 측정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저희 국민체력100 체력 측정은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네.
네.
하셔갖고 국민 누구나 무료로 이렇게 하신 것처럼 체력 측정 받고 운동 상담을 해드립니다.
무료.
네.
와, 아니 사실은 건강검진만 받더라도 몇십만 원씩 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체력 측정도 하고 처방까지 하는 게 무료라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희 그 점핑 회원님들 다 데려오고 싶어요.
<laughs>
다 데려와서 기계도 좋더라고요. 인바디 기계도 너무
오, 그럼요, 그럼요.
네.
좋고 다 같이 한번 단체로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기다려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모든 걸 다 끝냈으니까 몸풀기 끝났잖아요.
네, 끝났죠?
예.
이제 오늘 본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끝난 거였어요?
뭐가 더 있어요?
축구 대결 해야죠. 축구 대결.
집에 가면 안 되나요?
축구 대결 해야죠.
몸을 너무 제대로 푼 거 아니에요?
온 힘을 다 쏟았어.
자, 그러면은 우리 경기장으로 지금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Let's go, let's go, move! FC 개벤저스와 FC 처방저스의 골 때리는 경기 1라운드는 퀴즈 게임입니다.
빠바바.
자, 꽃갈이 설치가 됐습니다.
와!
근데 FC 개벤저스는 꽃갈이 3개고
왜지?
네.
왜요?
여기 왜 5개죠? FC 처방저스가 5개인 이유는요. 1번부터 3번 문제까지 국민 체력 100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네.
아, 그러면 우리 빨리 가도 소용없잖아요.
우리는 한 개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그러니까.
아, 그럼 여기 10개를 세우죠? 네.
10개요.
네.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국민 체력 100 체력 측정 항목 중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근력, 2번 근지구력, 3번 탄력성, 4번 민첩성, 5번 유연성. 자, 시작해서 5, 5, 5 잡고 오케이, 먼저. 자, 서주세요. 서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탄력!
몇 번?
어?
몇 번?
3번!
3번 탄력성.
탄력, 탄력, 탄력!
정답! 자, 어떻게 이렇게 맞추셨어요?
네? 대박.
우리가 아까 했잖아.
아까 다 했던 거니까. 네, 아까 딱
오!
이게 저희가 우리 셋 개벤저스가 몸으로 부딪혀야 아는 스타일인데 아까 부딪혀봤기 때문에.
하는데. 네. 네네네.
네.
시작이 좋습니다. 1대 0이고요. 자, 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중 과학적으로 체력 관리를 하는 국민은 총 몇 퍼센트일까요? 1번 4.6%, 2번 8.9%, 3번 12.5%, 4번 23.2%, 5번 26.5%. 자, 어민 씨. 자, 어민 씨가 먼저 왔고요.
자, 문제가 뭐였죠? 자, 보기.
정답 외치고 문제는.
자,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보기만. 문제는 기억해.
1번 4.6, 2번 8.9, 3번 12.5, 4번 23.2, 5번 26.5.
1번.
1번 4. 몇 프로?
4.6.
정답!
진짜?
야,
왜 이렇게 잘하셔?
우와, 진짜요?
아니, 어민 씨 어떻게 맞추셨어요?
아, 왜 이렇게 잘하죠?
대박이다.
생각했는데.
너무 잘하시네.
사실 과학적으로 체력 측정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가지고 제일 적은 걸로 골랐는데.
근데 진짜 저희 우리나라가 이 체력 측정을 국민분들이 진짜 안 하시나 봐요.
아, 저희도 몰랐고 처음
저도
나도 처음
했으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 정답에 대해서도 혹시 알고 계셨나요?
했죠.
저희도 이렇게 적을 줄은 참 네. 저희가 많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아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체력 측정하러 언제든지 무료니까 자주자주 와주시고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개벤저스가 4문제, 처방저스가 2문제를 맞췄는데요.
찬스 4개, 4개.
저희가 기본 점수가 1000점이 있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총 FC 개벤저스 5000점,
오, 5,000점.
와.
FC 처방저스 3000점으로
네.
야.
찬스카드 5장, 3장을 획득하셨습니다.
오!
야, 찬스 5개면은 우리 와.
승산 있어.
자, 그럼 지금 바로 오늘의 빅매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입장을 했습니다.
차렷 경례.
아, 선수들 악수를 하고 있고요. 해설사로 우리 환용 매니저님이 네, 참가를 해주셨는데요. 자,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우리 특별한 계기로 오 매니저님이 함께 해주셨는데 지금 어떻게 보고 있죠, 매니저님?
일단
오, 일단 찬스!
뺏기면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우리 윤혜옥 선수가 강한 돌파를 했어요. 오늘 처음 축구하신다. 잠깐만요! 너무 센 거 아니에요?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깜짝 스트레스 풀러 오신 건가요? 자, 찬스가 총 8개가 있거든요. 많이 쓰셔도 됩니다. 오, 나이스 패스! 자, 윤혜옥 선수. 아, 일단 약간 공을 다시 커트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 재터치. 아, 여유롭네요. 자, 나이스 패스. 자, 아, 아무래도 우리 윤혜옥 씨, 네, 혜옥 선수가 오늘 처음으로 축구를 하다 보니까 생애 첫 축구를 네, 3대3으로 데뷔를 합니다.
수비가 없는데요, 너무.
자, 한 명 제꼈습니다.
뺏기면 위험해요.
이렇게, 오, 오나미 선수, 오나미 선수, 드리블.
그렇죠. 드리블, 드리블.
아, 야, 살아있네요.
수비가 만만치 않아요.
자, 다시.
그렇죠. 그렇죠.
야, 여유 있어요.
현란한 개인기.
김혜선 씨, 여유 있습니다. 아무래도 셋이 하다 보니까, 1대1!
그렇죠, 그렇죠. 바로, 바로 슛! 슛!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슛! 뭐야! 골! 최홍열 선수 첫 골을 넣었습니다.
지금 몇 분이에요? 찬스!
찬스 자, 찬스 썼습니다. 자, 찬스 썼고요. 잠깐 멈춰주시고요. 자, 우리 개벤저스의 찬스는 자, 하나, 둘. 자, 상대팀 한 명 외계인 선글라스 1분 동안 착용하기.
아, 좋았어요.
아니
자,
아, 이거는 근데 나.
근데 이거 멋쟁이잖아요.
<laughs>
아, 좋은 거잖아요.
야, 잠깐만, 더 잘 보이잖아요. 이거 더 잘 보이는데?
예? 아, 이건 좋은 거지 왜?
잘 보이는데?
집중 가만 있어봐.
이거 MG 스퀘어 아니에요? MG 스퀘어?
저 여기다 말해주세요.
이거 MC 스퀘어 아닌가요?
여기다 말해줘요.
집중력이 너무
아니, 이거 좋은 건데?
아니,
향상되는데?
언니 잘 어울리는데?
멋있는데요?
MG 같다, MG.
잠깐만요.
멋쟁이 같은데?
아, 사랑의 포즈 하나, 둘, 셋.
MG 세대 같다.
아? 아? 멋쟁인데?
하나, 둘, 셋. 저 선글라스, 멋있어, 멋있어, 정면.
오, 와!
와! 야! 아, 일단은 처방저스 최홍열 선수가 슛을 많이 하자.
와.
자, 슛을 많이 하자로 작전을 바꾼 것 같습니다. 자, 네. 우리 사인을 자주자주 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상대 골키퍼가
네, 고태현 선수죠. 슛, 슛, 슛! 슛!
달려야 돼요.
슛, 슛!
달려야 돼요.
슛 하나, 슛, 슛, 슛!
달려야 돼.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야, 이거 재밌네, 이 게임.
우와, 움직임이 다른데.
자, 1대1, 1대. 일부러 센스 있는.
걷어야 돼요. 그렇죠.
저 선수 뭐예요? 저 선수.
혜선 선수.
잠시만요. 지금 찬스 써도 되거든요.
가야 돼요, 가야
찬스 써! 이렇게 되면 2대 0이 됩니다. 네. 자, 봐봐요. 찬스 쓰세요.
찬스!
찬스!
찬스요!
아니에요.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찬스 외쳤어.
그 전에 찬스를 썼습니다.
살짝 우롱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 전에 찬스했는데 지금 이분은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
아, 진짜.
이분에게 옐로우 카드를 줘야 합니다.
예의가 없습니다. 예의가 없습니다.
자, 표기국 심판님 지금
아니, 이거 실패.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찬스를 썼는데,
퇴장해주세요, 퇴장.
오시라고 합니다.
심판, 오세요.
옐로우.
처방전
자, 최홍열 선수 오시라고 합니다.
휘슬 불렀는데 휘슬을 하면 안 되죠?
휘슬을 불렀는데 장기자랑을 해서 옐로우 카드.
넘어가겠습니다.
보셨죠? 이렇게 해서 꼭 넣는 거.
자, 거기다가 지금
찬스.
여기 개인기 할 거면 축구대회를 왜 합니까?
자, 거기다가 지금 찬스.
개인기 할 거면 축구대회를 왜 해요?
기분 나쁠 만해요.
자, 상대팀 한 명 3분 동안 퇴장.
그렇죠.
상대팀 한 명 3분 동안 퇴장.
3분이면 3골 넣을 수 있어요.
자, 3분이면 세 골. 아, 골당 1분이다.
네, 그렇죠. 가능해요.
자, 골.
이런 실수. 자, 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바로.
자, 와야죠, 와야죠. 바로. 아! 코너킥 빨리, 빨리.
와.
오, 좋다.
자, 찬스예요.
자, 됐다. 됐다.
찬스예요.
됐다.
슛!
아! 자, 따라 붙습니다. 자, 3대1. 김혜선 선수. 자, 오나우딩요. 우리 별명처럼 과연 한 골 또 넣어주실지요?
자, 벌려주고, 그렇죠. 허민.
자, 지금 어떻게 봅니까?
슛! 와!
아!
와,
오나우딩요!
이건 생각 못해. 이거는 상상 못했어.
야, 이거는 진짜 오나우딩요 별명에 맞게 딱 골을 넣어주셨습니다. 3대2.
3대 막아야 돼요, 지금.
자, 이 3분 동안 마지막! 아!
전반전 끝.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전반전은 현재 3대2로 네, 아쉽게도 FC 개벤저스가 2점, FC 처방저스가 3점으로 FC 처방저스가 리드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 처음으로 생애 첫 축구를 한 윤혜옥 선수가 생각보다 되게 잘 차셔서
제 생각에는 지금 송파구에서 지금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어?
네.
송파구에서 뛰고 있는 선수다.
네.
아닙니다.
오?
어?
공을
그러면
아들이 있다.
아들이 있어요.
아, 그럼 아들 무조건 축구하지, 요즘에.
아.
한 번 해봤어요, 한 번.
어?
이거 연습하려고.
아, 이거 연습하려고 아들과 축구를 했다.
그러다가.
잠깐만, 이 정도면 저희도 연습하고 왔죠?
<laughs>
아, 우리는 아들이 없으니까 연습을 못했죠.
자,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찬스는요, 각 팀당 2개 정도를 쓸 수 있게 남았습니다.
있어요.
자, 윤혜옥 선수 드리블을 하기 시작했어요. 오, 야.
자, 이거 자, 벌려주고 주고 벌려주면 돼요.
공을 띄울 줄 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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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2대 2대 2대!
자, 가야 돼요. 자, 바로 슛!
자!
아!
아!
가야 돼, 가야 돼요. 아.
아니, 전반전보다 더 성장을 했어요, 저 선수.
자, 이거. 우와! 와!
와!
오!
와! 자, 지금 두 번 막았어요. 두 번 막았어요.
역시 거미손, 허민손.
네, 허민손.
허민손.
네, 별명이죠. 찬스! 자, 우리 찬스 썼습니다. 우리 고태현 선수.
찬스.
자, 상대팀 한 명 지압 슬리퍼 30초 동안 착용하기.
오나미 선수.
오나미 선수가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아, 진짜. 아, 왜 그래?
우리도 찬스.
아, 역찬스.
우리 찬스자.
아,
아,
우리도 같이.
우리도.
같이 찬스 쓰나요? 자, 상대팀 한 명 인형탈 1분 동안 쓰기.
좋아! 우리 30초 1분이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백차차. 자, 지압 슬리퍼 30초, 인형탈 1분입니다. 양말을 두 개나 신었어요?
아, 양말 지금 다.
오늘 양말 어디서 또 신었어요? 괜찮아요?
자, 아우, 탈색. 어제 색이 이렇게 다른 양말은 처음 보네. 아, 오나미 선수! 예? 괜찮아요? 찬스거든요. 지압 슬리퍼, 골키퍼 지압 슬리퍼로. 아, 못 막았어요. 4대 2가 됩니다.
개문 선수 좀 공을 뜨게 차야 돼요.
네. 아, 이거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뭐야, 안 보이네.
뭐야. 아, 진짜 안 보이나?
진짜 안 보이나 봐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와! 4대 4! 자, 우리 백토끼 벗어주시고요. 백차차 벗어주시고요. 4대 3입니다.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헤이, 헤이 불렀거든요. 헤이, 헤이.
해.
바로 해도 돼요.
나이스. 아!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이거예요.
찬스!
바로 이 타이밍이에요.
찬스! 찬스!
바로 이 타이밍.
찬스!
아,
<laughs>
찬스입니다!
너무 웃기다. 와, 진짜 너무 웃기다.
자, 1분 동안 손 사용 가능! 핸드볼 경기로 바뀐 거예요, 개벤저스는. 자, 일단 시간이 갑니다. 1분 동안이에요. 자, 세 분 손 사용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도 지키겠다. 자.
야, 지키겠다. 손은 아니네요. 아, 아니에요. 자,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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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핸드볼로 바꿨어요. 핸드볼.
이게 뭐죠?
농구인가요? 농구인가요? 자, 자, 1분, 1분.
이게 뭐죠?
자, 농구인가요?
들어가, 들어가.
핸드볼인가요? 자, 하지만 잘 맞고요.
들어가, 내가 잡았어.
농구예요, 농구. 와. 골!
아, 나 이거.
아, 괜찮아요?
아, 웃겨.
아,
잠깐만!
누가 나 여자 핸드볼이야.
사실
누가 나 밀었어.
내가 밀었어.
오나미 선수 꽂아버렸어요.
아예 언니라도 들어가라고.
내가 남이라도 들어가라고 밀었어.
터치 다운.
아, 그럼 된 거잖아. 아, 재밌다.
된 거예요. 4대4가 된 거예요.
너무 했었어요. 이거 가져야 돼요. 김현 선수.
오오오 오! 나이스 패스.
휘둘리면 안 되고. 가차 없어요. 와.
지금
가운데로 와서 인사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5대4로 FC 처방저스가 FC 개벤저스를 이기게 됐습니다.
가운데로 오셔서요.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멋있는 경기였어요. 네, 우리 양팀 너무 멋있었고, 우리 최홍열 선수가 정말 너무나 큰 활약을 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FC 개벤저스와 FC 처방저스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는 5대4로 FC 처방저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 네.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박빙의 경기였는데요. 아, 진짜 개벤처스 분들이 진짜 너무 잘해주셔갖고 와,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진짜 겨우겨우 정말 이긴 것 같아서 아, 지금 아직도 숨이 차네요, 저는.
네.
아, 그래요.
네.
네.
자, 우승한 팀에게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물이 있었어요.
네. 와!
아유, 진짜 주시는 거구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생각하면서 많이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FC 개벤저스 팀도 저희가 드릴 게 있습니다.
아.
뭐요?
FC 개벤저스 팀은 1라운드 퀴즈에서 총 5,000점을 획득했고요.
네?
네.
2라운드 축구 경기에서 4골을 넣어서 4,000점을 획득해서
네네네.
네네, 뭐요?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 총 9,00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죄송한데 그게 뭔데요?
아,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는 국민체력100의 다양한 체력관리 서비스랑 스포츠 활동에 참여 후에 적립 기준에 따라 지급을 해주는 인센티브입니다.
와!
오, 그럼 어디서 사용해요?
그러니까.
그 스포츠 <laughs> 관련된 운동 시설이나 아니면 그 용품.
오!
퀴즈 시작할 때 저희가 기본 포인트로 1,000점을 드렸는데요. 그
네네.
맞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국민체력100 홈페이지에 가입만, 회원 가입만 해도 기본 인센티브 1,000점, 그리고 체력 측정 시에 5,000점을 여러분에게 드리니까요.
오.
우리
네네네.
와.
많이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많이 주신다.
네.
그렇죠?
막 퍼주시네.
네, 우리 FC 개벤저스 분들 이제 종료를 할 때가 왔는데 직접 체험해 보시니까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요?
네네.
덕분에 너무 즐겁게 경기했습니다.
맞아.
잊지 못할 하루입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또 오늘 우리가 체력 체크 이런 것도 막
네.
맞아.
평소에 해보지 못하잖아요.
맞아.
근데 체력 체크도 또 받고 우리 전문 우리 상담사분들의 그런 상담도 해주시고 그리고 축구도 같이 하고 그리고 인센티브도 9,000점이나 주고 그리고 또 우리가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져서 이렇게 한 돈도 선물로 주고 너무너무 뜻깊은 시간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맞아요.
네. 네.
스포츠 인센티브가 좋아요? 한돈이 좋아요?
한 돈.
<laughs> 아, 솔직한 건 어쩔 수 없고요.
네네네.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네, 마지막 허민 씨도요.
아, 저도 사실 체력은 모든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 뭐 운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아, 이건 체력전이야. 진짜 끝까지 체력이 좋아야 뭐든
그쵸.
맞아.
끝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늘 저희 뭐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체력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셔가지고 또 진짜 몰랐던 우리 국민체력배 그 이거 정보를 좀 가지고 좀 가셨으면 좋겠고.
네.
100세까지 건강하게!
자, 오늘 하루 함께 해주신 FC 개벤저스, FC 처방저스 모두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정들었다. 하루 종일 있으니까 정들었어.
아, 즐거웠다. 역시 땀을 흘리면 같이 땀을 흘리면 뭐가 돈독해진 느낌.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땀정, 땀정.